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이거 누가 싫다 하겠습니까? 그런데 궁금한 게 도대체 얼마 있어야 부자죠? 누구는 십억이라 말할 거고 누구는 백억이라 말할 거고 누구는 아니 뭐 대기업 총수 정도는 돼야 부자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냥 비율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냥 일반적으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면은 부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저 정도면 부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상위 일 퍼센트가 되려면 얼마가 있어야 되냐? 대한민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 부자가 되려면 금융자산 기준으로 십억이 있으면 된답니다. 금융자산만이에요. 부동산 제외하고 주식, 채권, 예금 등 현금화할 수 있는 금융자산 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의 비중이 영 점 팔구 퍼센트라고 해요. 거의 일 퍼센트라고 하면 되겠죠. 그런데 뭐 물론 이 안에서도 금융이 십억인데 부동산은 엄청 많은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상대적으로 금융 대비 부동산 적은 사람도 있으니까 그냥 심플하게 십억 있으면 부자다라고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에스엔에스 보면은 그 전부 다 십억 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강뷰 보이는 아파트에 못 살면 바보처럼 보이잖아요. 한 달에 일억 이상 번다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습니까? 제 인스타 계정에서 보는 사람들만 수십 명인 것 같아요. 비율로 따지면 일 퍼센트가 아니라 한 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건 에스엔에스에서 보이는 모습에 다 속지 말자라는 차원에서 드리는 말씀이었고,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건 어떻게 이 십억 이상 부자가 됐을까? 실제로 금융자산 십억 이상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금융자산 십억 이상 사람이 영 점 팔구 퍼센트다, 이거는 케이비금융그룹에서 발간한 이천이십삼 년 한국 부자 보고서라는 보고서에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보고서 응답 결과에 우리도 부자 될 수 있는 법에 대한 힌트가 들어있더라고요. 그 힌트가 뭔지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십억 이상 부자들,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사업을 한다. 뭐라고요? 사업. 조사에 응답했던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서 자산 축적을 했냐? 자산 축적에 기여한 비중, 어떤 것이 부의 원천이었냐라고 했을 때 사업소득이 응답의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버는 소득 뭐죠? 직장에서 월급 받는 거 근로잖아요. 근로소득이 응답이 한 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대략적으로 사업으로 부자된 사람이 세 배 많다는 거죠. 나머지는 상속인지 투자인지 모르겠지만 사업으로 부자됐다는 응답의 비율이 가장 컸고요. 근로보다 무려 세 배 정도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업을 통해서 부자된 사람이 직장 생활한 사람보다 세 배 많다는 거잖아요. 그럼 절대 숫자는 어떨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자영업자 수가요, 약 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근로자 수는 몇 명이냐? 이천만 명이에요. 그럼 재밌는 거죠. 실제 모집단의 수는 근로소득자가 두 배는 많은데 부자가 될 확률은 어디가 크다? 사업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확률 차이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겠죠. 심플하게 말해서 결론적으로 부자 되려면 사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한 게 근로자는 월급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월급 한 번에 두 배, 세 배 막 올려줘요? 제가 본 회사 중에 가장 잘 올려주는 데는 한 이십 퍼센트 올려주더라고요. 일 년에 한 번. 근데 사업은 어떨까요? 일 년에 열 배도 뛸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천장 상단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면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좋은 점만 말하네. 야, 당연히 사업이 돈 많이 벌지. 근데 리스크를 많이 감수하잖아. 그거 하나 보고 사업하라는 게 말이나 돼? 그렇죠, 여러분. 물론 사업 risky하죠. 잘해야 되죠. 잘한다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근로도 잘 못하면 연봉 많이 안 올라요. 잘한다는 건 그냥 기본 베이스로 깔고, 그러면은 천장이 열린 거 말고 사업을 해야 하는 또 다른 메리트가 있냐? 네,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법입니다. 뭐라고요? 법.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삼 편 부자 아빠의 투자 가이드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국가에서 살고 있지만 모두 똑같은 법률을 적용받는 것은 아니야. 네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들과 똑같은 법을 이용해야 한다. 나는 순수입을 바탕으로 세금을 내고 내 아버지는 총수입에서 세금이 원천 징수된다. 그게 바로 내 아버지와 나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란다. 내가 앞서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총수입으로 자산을 산 다음 순수입을 기준으로 세금을 내기 때문이다. 만약에 근로자가 오천만 원 연봉을, 연봉을 받고 있다. 그러면은 이 오천만 원에서 이걸 기준으로 세금이 산정이 돼서 세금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소비를 해요. 물건을 사거나 밥을 먹거나 기름값을 넣거나 하겠죠. 그런데 사업가는 어떻냐? 똑같이 오천만 원을 벌어도요, 여기서 바로 세금을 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비용을 뺍니다. 차를 타고 다녔다. 그러면은 유류비를 비용 처리할 수 있어요. 자동차 보험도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영업이라는 합법적인 목적에 맞다는 전제가 있어야겠지만, 근데 어쨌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것저것 비용으로 막 따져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비용이 한 이천만 원이다 이렇게 되면은 빼고 삼천만 원으로 세금을 부과합니다. 세금이 달라요. 애당초 세금의 기준이 되는 금액 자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용 처리라는 게 좀 사기적인 게, 사업자 이름 혹은 법인 이름으로 건물을 샀다. 그럼 그 건물 사는데 들어가는 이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도 다 비용 처리가 돼요. 그래서 세금이 산정되는 세액이 낮아집니다. 거기에 더 사기가 뭐냐면은 근로소득자들 중에서도 돈 잘 버는 사람들 많잖아요. 연봉 일억 넘어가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데 근로소득자들은 종합소득세율을 적용받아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 세율을 적용받거든요. 근데 만약에 사업자다, 법인이다, 법인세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적용을 받습니다. 즉 뭐예요? 세금 산정 기준이 되는 총액도 낮출 수 있는데 세율 자체도 낮출 수 있다는 거죠.
다른 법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이게 편법이나 불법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적용되는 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근본적인 법 차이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로소득자도 어떻게 뭐 연말정산을 하냐에 따라서, 사업자도 소득의 크기가 적냐 작냐, 어떤 사업을 하고 혜택을 얼마나 받냐, 구체적인 것에 따라 얼마든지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중요한 건 사업가와 근로소득자는 다른 법을 적용받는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어떤 소득세에 관련된 부분, 비용 처리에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세법에서 사업자들에게 유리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옳고 그르냐 그걸 따지자는 게 아니라 그냥 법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현실적으로 결과를 보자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부자들이 사업소득으로 자산을 쌓았대요. 그럼 우리도 이쪽 사이드로 넘어가는 게 부자들 확률이 높다는 뜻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보니까요, 부자들은 다 어느 정도 자산 이상 사이즈 되면요, 법인을 하나씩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법인으로 자산을 관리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그게 유리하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당장은 그럴 필요가 없거나 당장은 그렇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부자 되기에 유리한 법을 적용받을 수 있는 세계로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사업의 세계라는 거죠. 모두가 사업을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사업이 무조건 잘 되고 무조건 부자 되는 판타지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업가 측 사이드에 어떤 이점이 있는지, 혹은 내가 근로소득자로 남아 있었을 때 어떤 불리한 disadvantage가 있는지, 이걸 알고 선택하는 것과 모르고 선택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기억하세요. 상당수 대한민국 십억 이상의 부자들은 사업으로 부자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십억 이상 부자들의 두 번째 특징, 부동산 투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보고서에서요, 부자들이 사업소득으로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축적한 자산을 늘리고 불리는데 어떤 수단을 사용했냐? 부동산이다 라고 응답한 사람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반면에 뭐 주식이라던가 이런 금융이다 라고 말, 말한 사람이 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뭐 러프하게 봐서 이것도 거의 두 배죠. 대한민국 부자들은 돈을 부동산으로 불렸다. 그런데 그 부동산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냐? 이십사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부동산에 투자했다 하는데 그 투자한 대상이 뭐냐? 대부분 아파트입니다. 거주용 주택이라고 했는데 뭐 대부분 그냥 대한민국에서 거주용 주택, 투자하는 거주용 주택 하면 사실상 아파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럼 아파트 투자를 하라는 거냐? 아파트 투자 막 투기꾼이라고 막 사람들이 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뭘 하자 말자가 아니라 가치 판단 빼고 현실만 보자는 겁니다. 아파트 투자가 돈이 된다고 부자들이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월급쟁이 부자로 은퇴하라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파트도 물건이다. 물건은 가격으로 표현되고 그 가격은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이라는 원인으로 꾸준히 상승한다. 이는 인간이 생존을 위해 필요한 주택은 결코 투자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개인의 가치 판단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 혹자는 투기꾼 다 잡아야 된다. 집은 사는 곳이어야지 Buy, 구매하는 곳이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그런 분들의 의견 존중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치 판단에 관계없이 아파트도 어쨌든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아이템의 가격은 물가 상승 따라 올라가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물건들 많은데 왜 아파트가 더 특히 강력하냐? 왜 부자들이 특히 아파트 투자를 좋아하냐? 왜냐면 필수재이기 때문입니다. 필수재. 여러분, 부동산 시장, 특히 대한민국에선 아파트 시장은요, 누구나 참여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투기꾼이 됐다는 거냐? 아닌데 나는 전월세인데. 여러분, 여러분이 전월세를 살아도 여러분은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고 계신 겁니다. 왜냐? 여러분이 월세를 만약에 지불하고 있어요. 근데 그 월세가 수익률이 좋아. 그러면 집주인은 그 수익률 보고 들어온 거거든요. 여러분이 만약에 전세를 줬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은 부동산 시장에 참여를 안 한 거냐? 아니요. 여러분 사실 집주인한테 무이자 대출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집주인이 부동산 시장에 뛰어드는 패를 여러분이 쥐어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를 살고 있다고 전세금 돌려받을 거라고 부동산 시장과 무관한 게 아니라고요. 다시 말해서 부자들이 아파트 투자로 부를 늘렸다는데 이게 옳고 그르고 하고 말고를 떠나서 여러분이 부동산에 대한 지식, 즉 다시 말해 여러분이 어떻게든 불가피하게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고 있고 그 시장에서 손해를 안 보려면 최소한의 부동산 지식은 있어야겠죠. 아파트뿐만 아니라 상가, 빌딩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부자들은 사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사업을 잘하면, 특히 오프라인 사업을 잘하면 그곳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사람이 모이면 어떨까요? 건물의 수익률이 올라가서 건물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누가 제일 이득을 봐요? 건물주가 이득을 많이 봐요. 그러면은 뭐냐면 내가 세를 받아가지고 막 열심히 사업해가지고 사람들이 몰리면요, 건물주만 좋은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사람이 받는 꼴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학개론에서 김승호 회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업을 잘해서 어디든 매장을 열어도 임대를 낼 여력이 있는 회사를 소유했다면 수많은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것이다. 이때 금융이 도와 융자의 도움을 받으면 회사의 자산 구조에 사업체와 부동산 소유라는 두 가지 이익 구조가 나타난다. 이게 바로 부동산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잘해요. 거기에 사람이 모여. 근데 만약에 그 건물도 내 거면 어때요? 사업 소득도 얻고 자산 가격 상승 효과까지 다 누릴 수가 있는 거죠. 부동산 공부는 한국이고 뭐고 아파트고 뭐고를 떠나서 필수라는 겁니다. 이게 사업이네 건물이네 부동산이냐니까 너무 거창하게 느껴지시는데 단적으로 어떤 사례가 있냐. 제가 광주광역시에 살았었는데 광주광역시에서 제일 비싼 동네가 봉선동이거든요. 거기에 원래 세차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세차장도 나름 인기리에 장사가 됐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세차장이 문을 닫고 그 자리에 빌딩이 올라가더라고요. 세차장 사장님이 땅을 파셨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과연 세차장을 해서 세차로 번 돈이 많을까요? 그 땅 팔아서 번 돈이 많을까요? 땅 팔아서 번 돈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런데 세차장 사업이 남, 여러분이 보시기에 막 진짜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사업이냐? 아니라는 거죠. 근데 뭐예요? 일반적인 사업과 부동산 지식이 만났더니 엄청난 부의 상승을 가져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여러분이 부동산에 대해 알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이 부동산에 투자하고 부동산을 공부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십억 부자들의 세 번째 특징, 바로 재테크 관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케이비금융그룹에서 발간한 보고서에는 이런 문항이 있었어요. 만약에 내년에 투자 금액을 늘린다면 어디에 투자할 거냐 라고 했더니 당시 응답할 때는 응답자들이 예적금과 주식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왜냐면 그때는 금리가 올라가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설문을 하면은 대부분 부자들은 코인이나 부동산을 말할 겁니다. 왜? 주식이랑 예적금 금리는 이미 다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인이 막 올라가고 있고 아마 그 다음에 부동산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말할 겁니다. Anyway, 어쨌든 앞으로 뭐에 투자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생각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재테크에 대한 관심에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변 한번 돌아보세요. 돈에 관심 없는 부모님이나 집안 어른들 아니면 친구들한테 야, 너 내년에 돈 생기면 뭐에 투자할 거야? 라고 하면 대답이 바로 나올까요? 절대 안 나옵니다. 그냥 막연하게 어, 뭐, 뭐 아파트나 살까? 그냥 요 정도 생각이 나오지 어떠한 근거를 통해서 뭐에 투자하겠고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을 사겠다 이런 말 절대 안 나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십억 이상, 일 퍼센트 이상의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보다 재테크에 관심이 더 많아요. 사실 이 사람들은 돈 더 안 벌어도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거든요. 근데 부자들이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보다 돈에 더 관심이 많다는 겁니다. 이거는 왜 그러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국인들에게 특히 퍼져 있는 가난을 부르는 정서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체면입니다. 뭐라고요? 체면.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돈에 대해 말하는 게 체면 깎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는 많이 덜하긴 해요. 그래도 여전히 그런 게 남아있죠. 그래서 나 부자 되고 싶어, 돈 벌길 원해 라고 말하면은 돈에 미친 새끼다, 돈이 전부가 아니지, 이렇게 막 비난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아니 누가 돈 벌고 싶댔지 돈이 인생의 전부라 그랬냐고. 아니잖아요. 그냥 돈 필요하면 돈 필요하다, 돈이 벌고 싶으면 벌고 싶다 말하는 게 그게 돈에 미친 거냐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체면을 생각해가지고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터부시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난해요. 근데 부자들은 어때요? 그냥 돈에 대한 관심이 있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계속 그 돈에 대한 걸 추구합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요, 실제로 돈에 대한 관심이 있고 오히려 특히 악에 바쳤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돈에 대해 진심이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솔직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비상식적 성공 법칙이라는 책에서 이것을 정확하게 지적하죠. 근데 재밌는 건 비상식적 성공 법칙은 일본 책이거든요. 근데 일본은 문화 자체가 우리보다 더해요. 걔들은 더 겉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걸 안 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문화에서도 뭐다? 돈에 대한 관심이 있다. 나 돈 벌고 싶다. 솔직하게 말하라. 그게 뭘로 이어진다? 돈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진다. 그게 바로 부자가 되는 방법이다. 우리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돈이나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거 숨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재테크에 관심 갖고 더 탐구해야 됩니다. 부자들은 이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뭐에 투자하실 거예요? 라고 하면 즉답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한테 그 즉답이 나오냐 이거죠. 안 나와요. 결론은 이겁니다. 전교 일 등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교 일 등보다 공부 더 열심히 해봐야죠. 물론 더 열심히 한다고 무조건 전교 일 등 이길 수 있냐? 아니에요. 근데 그거라도 안 하면 가능성조차 없잖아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자보다 재테크에 관심 많아야죠. 부자보다 돈 공부 더 열심히 해야죠. 그런데 우리는 안 하잖아요. 뿌린 만큼 거둡니다. 이 당연한 말이 왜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왜 부자 되는 데는 적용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오늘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이상 십억 이상 부자들의 기준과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첫 번째, 부자들은 사업을 한다. 사업소득으로 돈을 벌었다. 근로소득으로 번 사람들보다 사업소득으로 번 사람들이 세 배는 많다. 물론 근로소득으로 부자가 되는 게 불가능하지 않지만 사업이 훨씬 더 확률이 높은 선택지다. 두 번째, 부동산 투자를 한다. 사업으로 번 돈을 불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선택한 투자는 부동산 투자, 그 중에서도 아파트 투자였습니다. 아파트 투자가 옳고 그르네라는 가치 판단에 상관없이 부동산 지식이 있어야 적어도 손해는 안 볼 수 있고 나아가 상가나 건물 투자로 이어졌을 때 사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다. 그렇기에 여러분도 부동산에 대한 기초 지식은 쌓아야 한다. 세 번째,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높다. 내년에 뭐에 투자할 거예요? 라고 하면 즉답이 나올 정도로 부자들은, 상위 일 퍼센트들은 돈에 대한 관심이 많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전교 일 등이 전교 꼴찌보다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우리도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타고 싶다면 적어도 부자들보다 더 열심히 돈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이 영상을 계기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